<laughs> 아, 오늘 외근 나올 일이 있어서 상수동 근처에 왔다가 지금 어, 방앗간에 그냥 지나칠 수 없기 때문에, 예, 삼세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기 때문에 쓰리스텝으로 왔습니다.
방앗간인가?
어, 야호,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제가 구독자가 만 명이 넘어서 이벤트를 진행한 건 알고 계시죠? 어, 어디서 진행했냐면 페이스북에서 했어요. 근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왜 유튜브에서 만 명인데 <laughs> 행사는 페이스북에서 하냐고 항의를 하셔가지고, 아, 오늘 화질이 안 좋나요? 죄송합니다. 제 마이, 데이터 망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음, 유튜브 팬들만을 위한 어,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어, 이번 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요. 어, 일곱 시 삼십 분에 이곳 상수동의 스텝 매장에서 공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고원이랑 저랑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주승이랑 셋이 와서 각각 하나의 제품들을 리뷰를 할 건데요. 아, 계속 끊겨요. 죄송합니다. 이거 빨리 올릴게요. 그 대신. 아, 지금 이 라이브가 끝나고 밑에 리플로 어, 본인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남겨주시면 열 분을 좀 해... 네, 너무 끊겨서 죄송해요. 그냥 빨리 마치고 종료를 할게요. 어, 오시는 분들께는 거의 모든 분이 선물을 받아갈 수 있도록 선물을 좀 넉넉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 응모를 해주시고, 어, 장소가 좀 협소한 관계로, 읍스, 장소가 좀 협소한 관계로 딱 열 분만 모시는 거를, 어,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원이, 너는 뭐 리뷰할 거니?
저는 Bred 그냥 가장 기본으로 한번 돌아가 보고 싶어서 조던 원 Bred 이제 그 오지 모델들로 나왔었던 그 변천사 있잖아요. 그런 모델들을 좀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음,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뭐 할지. <laughs> 그래서, 어, 한번 많이 참여들 하시고 그냥 오시면 안 될 거예요. 왜냐면 그 시간 동안 가게 문을 닫고서 진행을 할 거거든요. 한 시간 동안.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나고 지금 실시간 라이브 채팅 말고요. 어, 이 영상이 끝나고 이 밑에다가 채, 어, 리플을 남기시면 제가 추첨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금요일날 만나고요. 끝나고 뒤풀이가 있을 예정입니다. 뒤풀이는 참석은 자유고요. 뒤풀이 참석은 자유고, 뒤풀이 참석할 경우에는 약간의 회비가 있을 예정입니다. 한 만 오천 원 정도? <laughs> 되지 않을까? 하여튼 여러분, 아, 우리만 가면 되지 뭐.
우리만 갈 수도 있어 그러다.
예, 여러분 그러면은 금요일날 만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아니, 아, 반갑습니다가 아니지.
네?
금요일날 만나요.
그때 봐요.
<laughs> 금요일날 만나요.
그때 봐요. <laughs>